하늘맞이무속대입니다. 사후세계 사람이 죽어서 과연 어떤 길을 통해서 어디에서 가서 있느냐. 많은 분들이 사자라고 그래요. 사자라고 그러는데, 사자라는 말은 불일사자, 사자라고 그러는데, 이게 원래는 이제 고구려 시대부터 이 사자라는 관직명이 있었어요. 사자 조의 선이라는 고구려 시대 관직명이 있는데, 그 관직명을 떠나서 사자라는 말은 말 그대로 심부름을 시키는 사람, 심부름을 시키는 사람이라는 의미가 있어요. 그래서 내 명을 받고 나의 심부름을 하는 사람, 이런 의미가 있어요. 이게 부린다는 거, 부린다. 그런데 이 사자란 말하고 비슷한 말이 있어요. 차사라고 그래요. 차사. 이 차사라는 말은 아주 흔하게 많이 들어본 말 중에서 함흥차사라고 그래요. 함흥차사. 함흥차사라는 말은 내가 어떤 사람에게 무슨 심부름을 시켰는데 가서 소식이 없어. 아유, 저거는 뭔 일만 시키면은 함흥차사야, 이렇게 하잖아요. 이 함흥차사란 말이 무슨 말이냐면은, 조선을 건국한 태조 이성계가 있단 말이에요. 이성계. 태조 이성계가 원래 이제 그 고향이 함흥이에요. 함흥. 고향이 아니라 그 동북면이라고 그래서 저 지금 우리나라 함경북도 함흥지방에 본거지를 두고 고려시대 때부터 그쪽에 이제 세력을 구축하고 살던 이성계라는 장군이 결국은 이제 조선이라는 나라를 건국을 하는데, 조선을 건국하고 이성계한테는 부인이 한씨하고 강씨하고 두 분이 있죠. 두 분이 있는데, 이 한씨 부인 밑에서 태어난 이 한씨 부인을 신의왕후라고 하고 강씨 부인을 신덕왕후라고 그래요. 지금 많은 분들이 강씨, 진주강씨 강씨 부인이 태조 이성계의 본처처럼 잘못 알고 있는데, 원래 태종 이성계의 본처는 이 한씨예요. 한씨. 그리고 왕위를 이은 것도 이 한씨 부인의 두 번째 아들인 방과가 2대 임금, 조선 태조 이성계 다음에 2대 정종이고요. 그 다음에 3대 방원이 태종 이성계가 방원이에요. 근데 이 태종 이성계가 첫 번째 형인, 아니 제일 두 번째 형, 큰아들이라는 방과가 있는 정종까지 몰아내고, 그 다음에 다시 방건이라는 셋째 아들 자기 형님하고 다시 붙어요. 그래서 2차 왕자의 난을 일으켜서 결국은 태종 왕권을, 실권을 잡는데, 아버지가 그 꼬라지가 보기 싫으니까 함흥으로 피난을 해서 태종 방원 이방원 태종 이방원을 인정을 안 해줘요. 그래서 이방원이 아버지한테 저를 인정 좀 해주십시오 하고서 심부름꾼을 계속 보내요. 그걸 차사라고 그래. 차사. 그런데 이제 태종 이성계가 방원이가 보낸, 태종대왕이 보낸 심부름꾼들을 다 죽여버려요. 그러니까 가면은 소식이 없는 거야. 그래서 심부름꾼이 갔다가 소식이 없다 해서 함흥차사 함흥차사 그러는데, 이 차사라는 말이 다시 사자라는 말하고 결부가 되는데, 이 조선시대 때 사자라는 말은 이렇게 심부름을 보내는 사람, 왕이나 높은 사람의 명을 받아서 임무를 수행하는 사람을 사자라고도 하는데, 또 다른 말로는 예전에는 관청이라 고을 원님, 고을의 동원이라고 그러죠. 고을 관하에서 죄인들을 잡으러 가는 사람을 또 사자라 했어요. 죄인들을 잡으러 가는 사람을. 이때 이제 사자들이 조선시대에는 보통 이제 포졸들이 역할을 되겠죠. 포졸들이 역할을 하니까 지금 현재 무속인들이 입고 있는 신장님 의대, 무속인들이 입고 있는 요 신장님 의대가 조선시대 때는 포졸들의 의상이었단 말이에요. 포졸. 그러니까 지금도 신장님 의대를 특히 한약굿 하시는 선생님들은 신장님 의대라고 표현하기도 하고 구군복이라고도 표현해요. 구군복. 예, 구군복이라는 말은 일제시대 때 일본 놈들이 만든 신식군대들이 입는, 지금 육군사관학교 생도들이 입는 것처럼 입는 그런 신식군대들의 군복하고 차별을 둬서 구식군대 운복이 돼서 구군복이라는 말을 써요. 구군복이라는 말을 쓰고, 이것이 조선시대 때는 통상 포졸들의 의상이에요. 포졸들의 의상이고 신장님 의대처럼 거의 비슷하게 생겼어요. 그 다음에 조선시대에는 경찰과 군인과 구분이 없었어요. 이 나라에서도 경찰과 군인과 같이 같은 역할을 했단 말이야. 그래서 이 관하에 있는 포졸들이 전쟁이 나면 군인 역할을 하고 평상시에는 경찰처럼 치안을 담당하고 두 가지를 겸했단 말이에요. 근데 이것이 이제 신장님 의대가 됐고, 그래서 조선시대 때 죄인들을 잡으러 가는 임무를 맡은 사람을 사자라고 그랬어요. 사자. 근데 이 사자라는 말이 죽은 사람이라는 이 사자라는 말하고 죽을 사자 쓰는 사자라는 말하고 이게 혼동이 되니까 사람이 죽을 때가 되면은 죽을 사자 쓰잖아요. 그 다음에 살아있을 때는 우리가 생명을 갖고 있다. 살아서 죽음으로 넘어가는 이 과정에서 사자라는 등장을 해요.
마치 사자가 등장을 하는데 마치 관청에서 죄인들을 잡아가는 사람을 이름 진 것처럼 이 사자가 와서 어떤 사람이 죽음에 이르를 때 사자가 온다고 생각을 하는 것이 본편적으로 이 땅에 있는 사람들 머릿속 구조예요. 구조인데, 다만 이 어떤 사람이 죽을 때가 돼서 죽을 때가 된 사람을 그 죽음을 인도해서 오는 것이 이 원인이냐, 아니면은 이 사람이 죽을 일도 없는데 죽을 일이 아닌데 사자가 와서 이 사람을 잡아가서 죽게 되느냐, 이것도 사실은 불분명하단 말이에요. 불분명한데 그래도 더 보편적으로 알고 있는 것은 어떤 사람이 죽음에 임박해서 이제 수명이 다해서 죽을 때가 되면은 그냥 그 사람을 인도해가는 역할을 하는 것이면은 사실은 사자라는 것은 좋은 역할을 하는 거죠. 나쁜 역할이 아니라 이 사람이 죽음을 마무리해서 그냥 이승에서 저승으로, 이승에서 이생에서 지금 살고 있는 삶의 세상에서 죽음의 세상 저승으로, 저 세상으로 인도해주는 역할을 하면 사자라는 역할은 굉장히 바람직하고 좋은 역할이죠. 그런데 뭐가 짬뽕이 돼 있냐면은, 이 두 가지 생각이 짬뽕이 돼 있냐면은, 죽을 사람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이 사람이 무슨 큰 죄를 지었다든지 잘못한 일이 있다든지 하는 경우에, 그런 경우는 이 사자가 이 사람을 잡아갔다는 생각이 또 같이 결부가 돼요. 그러면은 어떤 것이 더 정답이냐, 이거는 저도 몰라요. 아무것도 몰라요. 그렇지만 사람이 보편적으로 죽을 때가 되면은 그냥 막연하게 어떤 검정 그림자 같은 거 보시는 분들이 있어요. 간혹 영화나 드라마에 보면은 이렇게 검정색 갓을 쓰고 검정색 두루마기에다가 검정색 도포를 입은 어떤 뭐 얼굴이 허옇고 뻘겋고 이런 사람이 오는 이것을 사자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는데, 제가 경험을 해보고 제가 많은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어봤을 때에는 이렇게 검정 옷을 입고 어떤 진짜 저승에서 저 세상에서 사람을 죽으면은 그 죽은 사람을 데려가는 역할을 하든지, 아니면은 어떤 사람이 죽을 때가 안 됐는데도 잡아간다든지 하는 경우는 없더라는 거예요. 오히려 사람이 죽을 때가 되면은 대부분의 사람들은 꿈속에서 나보다 먼저 돌아가신 우리 아버지가 보여. 아니면 할아버지가 보여. 엄마가 보여. 할머니가 보여. 그런 말씀들을 많이 하세요. 그래서 저는 이 사자라는 저승세계 어느 곳에 죽은 사람을 데려가든지 잡아가든지 하는 존재가 따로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직계 조상 중에서 어떤 분이 돌아가실 때쯤이 되면은 에휴 그래 이제 너가 수명이 다해서 죽을 때가 됐으니까 내가 나랑 같이 가자, 이렇게 가족 중에 누가 오는 걸로 저는 봐요. 근데 이것도 제가 죽어보지 않아서 뭐라고 말을 못하는데, 다만 이 사자에 대해서 또 여러 가지 학설이 있어요. 여러 가지. 그것이 보통 삼사제라고 쓰시는 분들도 있고 일곱사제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고 사사제가 있다고 하는 분들이 있어요. 사사제라고 하는 경우는 이제 넉사자와 우리가 넷을 얘기하는 넉사자와 죽을 사자하고 또 같은 발음이고, 여기서도 불일사자 쓰는 사자하고 죽을 사자 쓰는 사자하고 같으니까 이 불이는데 죽은 사람이다, 죽은 사람을 부리는 것이다, 이게 의미가 짬뽕이 돼요. 여기서도 사자가 뭐 연직사자, 월직사자, 일직사자, 시직사자에서 4명이다 이렇게 표현하는 무속인들이 간혹 있는데, 이거는 안진거리 경문에 보면, 조상경에 보면은 일직사자, 월직사자, 연직사자 뭐 이런 말들이 나오는데, 여기서도 이렇게 연직사자, 월직사자, 일직사자, 시직사자 하는데에도 불구하고 통상 삼사자, 일곱사자 이런 말이 제일 많이 써요. 그런데 오히려 불교에서 말하는 이 시왕경에 보면은 명부라의 명부. 명부라는 거는 이 명자가 어두운 곳이고, 어두울 명자. 어두운 곳에 있는 관청에 거기에서는 직부사자, 감재사자라고 두 분만 계셔. 직부사자, 감재사자 두 분만 계셔. 직부라는 말은 곧바로 명을 정한다는 말이고, 감재라는 말은 감찰하고 통제한다는 말이에요. 그래서 불교적인 시왕경이라는 세계에서는 명부전에 사자가 직부사자, 감재사자가 있어요. 근데 이 시왕경에 나오는 직부사자, 감재사자는 절대 이렇게 시커먼 옷을 입고 있지 않아요. 이거는 불교의 불교의 우리가 말하는 탱화 있죠, 탱화. 이 명부전, 시왕전 탱화를 보면은 이 직부사제, 감재사자는 아주 무시무시한 장군 같은 모습이지 이렇게 검정색 옷을 입고 검정색 갓을 입고 있는 모습은 아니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검정색 옷과 검정색 갓을 쓰고 있는 사제를 진짜 사제라고 착각하시는 분들은 영화나 드라마를 많이 본 거예요. 영화나 드라마상에서는 이 사제의 모습을 이렇게 그려놔요. 그런데 실질적으로 무속인들이 굿판에서 하는 사제의 모습을 보면은 아주 사제가 굉장히 재밌어요. 농담도 잘하고 사제가 재밌게 왔다 간단 말이야. 그래서 우리 민족들은 특히 초상집에 가면은 장례를 치르는 뭐 3일장 하든 5일장 하든 지금은 3일장으로 바뀌었지만 그 3일 밤낮을 고스톱치고 술 먹고 싸우고 놀고 노래 부르고 그러면서 지내요. 그것은 어떤 사람이 집안에 누가 돌아가셔도 그것은 그 가족에게는 슬픔이란 말이야. 그 슬픔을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웃고 떠들고 놀면서 슬픔을 극복하고 승화하려는 의지가 있는 거야. 그래서 여러분들이 자세히 지켜보시면은 굿판에서 사제풀이, 사제노름이라는 게 있어요. 특히 한양굿에서는 사제 삼성거리가 있는데 이 사제거리가 결코 무시무시한 사제가 오는 게 아니야. 아주 해학스럽고 즐겁고 거의 뭐 코미디까지는 아니돼도 굿판을 울렸다 웃겠다 하는 정도로 왔다 가는데 이 사제가 이렇게 무시무시한 형태로 오는 거는 이건 소설이란 말이야, 소설. 그 다음에는 연직사제, 월직사제, 일직사제, 시직사제 이렇게 사사제가 있다는 말은 이런 모든 말과 같이 변형이 되는 거예요. 보통은 사제를 말할 때 삼사제, 삼사제 그래요. 그 다음에 다시 일곱사제, 그러니까 이것이 조상경에도 삼사제 여참하고 일곱사제 갈망하여 암흑개방제 모실적에 그래요. 모실적에. 그래서 이 사람이 죽음에 임박하면은 그 사자가 조상을 모시고 가는 거지, 사자가 이 집안에 누구를 이 사람이 죄가 많다든지 해서 잡아가는 건 아니란 말이에요. 그런데 이 조선시대에 죄인을 잡아가는 역할을 했던 이 사자라는 관청에 있는 직책과 이 사자와 글씨도 같고 똑같아요. 다만 이 사자는 살아생전에 관청의 역할을 하는 사자고, 이렇게 죽음을 인도하는 사자는 한마디가 더 붙어서 보통 우리가 저승사자라요. 저승사자. 근데 저승사자라는 직책을 가진 저 하늘에 어떤 명부세계에 저 죽음의 세계에 시왕님이 10대 왕이 있는 이 세계에 있는 어떤 사람의 죽음을 잡아가는 역할을 전담하는 그런 관리가 있는 것이 아니고, 그 가족 중에 누군가가 먼저 돌아가신 누군가가 나중에 돌아가신 누군가를 데려가는 걸로 보는 것이, 여러분들이 주변에 여러분들 가족이나 주변의 일가 친척이나 어떤 연세 많으신 분들이 돌아가시는 과정을 잘 지켜보시면 통상 어젯밤에 엄마가 나왔어, 어젯밤에 아버지가 나왔어, 어젯밤에 할머니가 보였어, 어젯밤에 할아버지가 보였어. 그런데 할아버지가 검은 옷을 입고 계셨어, 그냥 할머니가 하얀 옷을 곱게 입고 계셨어. 그런데 그런 꿈을 꾸시는 분들은 좀 달라요, 꿈의 모양이. 아무튼 할아버지가 나와서도 밝고 깨끗하고 좋은 모습으로 보이시는 분들은 어느 경우는 로또 복권이 당첨되는 경우도 있고, 어느 경우에는 계약이 성사되는 분 있고, 어느 분들은 산에 가면 산삼을 캐시는 분들도 있는데, 간혹 굉장히 창백한 모습이나 똑같이 하얀 옷을 입었든 검정 옷을 입었든 보이는 모습이 되게 슬퍼 보이게 보였다든지, 아니면 어떤 경우는 상복을 입은 모습으로 보이시는 분들, 이런 분들은 그 당사자들이 몸이 많이 아파서 이제 연만해서 돌아가실 때가 다 되신 분들, 물론 뭐 교통사고나 이번에 얼마 전에 있었던 세월호 같은 그런 불의의 참사, 건물이 무너져서 죽는다든지 이런 급작스러운 사고로 돌아가신 분들은 또 사제를 못 느껴요. 못 봐요. 못 보고 죽는 경우가 더 많아요. 그런데 나이가 많아서 이렇게 수명이 다 돼서 돌아가신 분들이 주로 사제를 많이 보는데, 이때도 통상적으로 사제를 일곱 사자라고 표현을 할 때에는 천하로는 천직사제, 지하로 지옥사제, 옥돌이 강림사제, 재불동반 판관사제, 산에 올라 군웅차사, 들로나래 객사사자, 물 안에는 수국사자, 이렇게 해서 일곱 사제를 통상 말씀을 하세요. 근데 일곱 사제라는 천하의 천직사제라면은 저 하늘의 사제가 있는 것도 아니고, 또 지하의 지옥사제라면은 그 이 사람이 지옥으로 끌고 간다는 의미도 아니고, 옥도리 강림사제라는 말은 강림도령이 사제 역할을 한다. 근데 이제 강림도령이라는 내용은 제주도 신화에 많이 나와요. 제주도 신화에 어떤 똘똘한 도령이 아무튼 야무지고 똘똘해서 저승길을 인도하는 사자 역할로 발탁이 됐다라는 그런 제주도 강림도령 신화가 좀 있어요. 그것이 이제 전국에 퍼지면서 강림도령은 저승에 사람을 인도하는 사자 역할을 하는 도령이다, 이렇게들 인식을 하고 있는데, 그 다음에 판관사자라는 거는 지금 얘기대로 사자가 차사나 사자처럼 재판을 하는 사자, 그 다음에 군웅차사라는 거는 군웅이라는 것은 많은 분들이 군웅이라는 건 뭐 피떡칠을 하는 걸 군웅이라고 하는데, 요거 다음 편에 군웅에 대한 설명을 다시 한번 해드릴게요. 그 다음에 객사사자라는 거는 우리가 보통 집에서 죽느냐, 내가 밖에 나가서 죽느냐, 밖에 나가서 죽는 사람을 따로 인도하는 사자가 있고, 집에서 죽은 사람을 인도하는 따로 사자가 있는 것도 아니고, 이렇게 물에서 죽으면 수국사자요, 이렇게 다양하게 사자 이름을 나열을 해놨는데, 정말로 어떤 사람이 죽어서 극락으로 갈 사람, 천국으로 갈 사람, 뭐 하늘나라로 갈 사람은 천직사제가 인도하고, 지옥으로 갈 사람은 지옥사제가 인도하고, 재판이 필요한 사람은 판관사제가 인도하고, 뭐 길거리에서 산에서 죽으면 군웅차사가 인도하고, 물에서 죽으면 수죽사제가 인도한다는 그 직책이 또 따로 있는 것도 아니고, 실질적으로 여러분이나 나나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이 직접 죽어보지 않았기 때문에 잘 모르겠지만, 저도 몰라요. 모르지만 주변에 돌아가시는 분들, 우리 주변에, 여러분들 주변에 돌아가실 때가 임박하신 어르신네들이 통상 자기가 죽음을 예견할 때 아마 많은 분들이 자기 조상의 모습을 먼저 봐요. 그 자기 조상의 먼저 모습을 보시는데, 그것이 드라마나 영화를 찍을 때에는 이렇게 시커먼 모습을 한 어떤 갓을 쓴 모습을 만들어낸 게 아닌가. 그래서 이렇게 사자라는 모양을 이렇게 그려낸 것은 드라마나 영화를 많이 본 사람이 아닌가. 그 다음에 여러분들 주변에 있는 무속인들조차도 검정 옷에 검정 갓을 쓰면 그것이 사자라고 착각을 하는 무속인들은 아마 소설가 무당이 아닐까. 그 이면에 이렇게 검정옷에 검정 갓을 쓴 모양을 사자라고 표현을 하면서 이 사자는 또 신장님이다 이렇게 생각하면은 소설도 앞뒤가 맞지 않는 소설을 쓰는 거겠죠. 그때 사자를 신장님처럼 느낀다라고 표현을 하는 것은 이 조선시대 때 사람을 잡아가는, 죄인을 잡아가는 역할을 한 사람을 사자라고 표현했고, 그 사자가 주로 조선시대 관아에 근무를 하던 포졸들이 그 역할을 했고, 포졸들의 옷은 신장님 의대를 지금 신장님 의대로 입고 있는 옷들을 입고 있었으며, 그 신장님 의대를 다른 말로는 구군복이라고 표현을 했고, 그 옷이 조선시대 때 사자 옷이 신장님 옷이라고 신장님으로 인식하는 것도 소설에 속하는 내용이고, 아무튼 사후세계 죽음에 다다라서 이 죽은 사람이 어느 곳으로 가느냐도 이거는 누가 명확하게 구분할 수 없지만 사람을 데려가고 잡아가는 경우에도 사자라는 직책을 가지신 어떠한 저 하늘나라에 누가 따로 있는 것이 아니고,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마다 경전에 따라서 문서에 따라서 굿에서 여러분들 주변에 있는 직접 무속인들이 조상경에, 안진경에, 해원경에, 한양굿에, 이북굿에, 경상도굿에, 전라도굿에서 사자를 그려놓은 모습하고는 다 제각금들 다르다는 거예요. 그럼 이 대한민국 땅 안에서도 경상도에서 무당들이 말하는 사자와 한양굿에서 말하는 사자와 전라도 원숭이가 말하는 사자와 불교의 시왕경에서 말하는 사자가 다 다른 모습을 하고 있다는 것은 다 제각금들 사자에 대한 자기 경험 플러스 소설을 써낸 것이다. 그래서 사자라는 명확한 우리가 규정은 할 수 없어도 사람이 죽을 때가 임박하면은 아무튼 죽음을 편안하게 인도해서 모셔가는 어떤 존재가 있을 것이다. 그럼 사자라는 존재는 결코 악마스럽고 공포스럽고 나쁜 존재가 아니라 그 돌아가실 사람을 편안하게 인도하는 좋은 역할을 하시는 분이 아닌가. 그것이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행해온 굿판에서의 모습을 보면은 사자의 모습을 그려놓은 굿판에서는 다분히 해학적이고 다분히 즐겁고 명쾌한 모습으로 등장하는 것이 사자가 아닌가. 근데 사자에 대한 여러분들이 많은 공포심을 만들어 놓은 그 죽음과 죄와 우리 인간이 죽는 것이 반드시 죄를 받는 것처럼 착각되어서 여러분에게 오해하게 만드는 그런 이상한 선생님들이 말장난, 그 선생님들이 또 머릿속으로 쓴 소설의 결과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하늘맞이무속대학.